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입니다. 자, 오늘 제가 그랜저IG 차량, 진짜 오랜만에 제가 IG 차량 한번 가지고 왔는데 왜 가지고 왔냐? 정말 차 상태가 너무 좋아요. 근데 게다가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는 그랜저IG 차량 굉장히 보기 힘들죠? 근데 오늘 파노라마 썬루프 있는 매물로 갖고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 차량 현대 그랜저IG 2.4 GDI의 모던 등급에 위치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2017년식에 주행거리 14만 킬로가량 주행을 했고요. 단순 교환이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하부에 미세누유도 없이 성능까지 올영한 정말 상태 좋은 녀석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일단 금액도 조금 좋아요. 1430만 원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앞쪽부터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그랜저 HG에서 IG 들어오고 나서부터 헤드라이트에 이렇게 U자형 데이라이트가 생겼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면부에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블랙 색상인데 본네트나 범퍼에 스톤 칩의 흔적이 정말 보이지 않습니다. 그만큼 주행관리 신경을 쓰면서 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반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되고, 휠 컨디션 보여주시면 끝쪽에 주차 스크래치 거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이렇게 리피트 들어가 있고, 사이드 미러 아래쪽에 크롬으로 받쳐주는 깔끔한 디자인 자랑을 하고 있고요. 위쪽에 썬루프는 열어놨다고 보시면 되고, 외판 상태 큰 말씀 드리고 싶지 않았는데 이 뒤쪽에 문콕으로 인한 부펜칠 흔적 한 개 존재하고 있고요. 뒷문을 가장 많이 열고 닫는 쪽에 이쪽에 아쉬운 문콕, 아쉬운 생채기 정도 존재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30%가량 남았고요. 뒤쪽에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주차 스크래치 약간만 존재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후면부에도 크게 문제될 부분은 없는데 다만 아쉬운 점이 한 가지 있다면 썬팅지가 조금 색이 바랬어요. 그래서 이제 막 조금 기포가 올라오면서 썬팅지 교환할 시기는 좀 됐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안쪽에 보시면은 준대형답게 넓은 공간 자랑을 하고 있죠. 골프백 2개 무리 없이 들어갈 것 같고요. 뒤쪽에 트렁크 이렇게 딱 보여드리면 수리 키트 그리고 수납 공간 이렇게 있다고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이제 운전석 쪽 외판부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부터 쭉 이렇게 자세히 봤는데 약간의 외판에 아쉬운 점이 보여요. 문콕 정도, 생활감 정도는 존재하는 차구나 라고 봐주시면 돼요. 자, 이제 23년도가 됐는데 이 차량이 17년식이니까 몇 년이야? 6년. 6년 정도 탄 차량인데 6년의 생활감 정도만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차량 2열 시트 가서 시트 컨디션 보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자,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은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고 앉자마자 이렇게 썬루프의 개방감 잘 보여지고 있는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트 컨디션 찢기거나 해진 부분 없이 깔끔한 컨디션 자랑을 하고 있고요. 팔걸이 쪽에는 이렇게 컵홀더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순정 매트 잘 달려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전반적인 차량의 실내에서는 흡연 냄새도 없이 깔끔한 차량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랜저답게 2열의 착좌감 지금 굉장히 편하게 앉아있는 거 보이시죠? 2열의 착좌감은 확실히 뭐 더할 나위 이제 말할 것도 없을 것 같네요. 이 차량 운전석 빨리 가볼게요. 자, 이렇게 운전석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의 키는 당연히 이렇게 스마트키 자리하고 있고요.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자, 시동 걸었을 때 시동은 깔끔하게 한 방에 잘 걸린 모습 볼 수가 있었습니다. 계기판상 경고등도 없고요. 기름이 반 가까이 있어갖고 주행 가는 거리도 275km 보여지고 있죠. 이 차량 주행거리는 14만 1917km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스티어링 이렇게 우드, 가죽 투톤으로 되어 있고 가죽의 강도 깔끔하게 살아 있습니다. 좌측으로 볼륨 컨트롤, 우측으로 트립과 크루즈 컨트롤 존재하고 있고 뒤쪽으로 와이퍼, 오토 라이트 이 정도만 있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와 오토 윈도우는 존재하고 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위쪽에 썬루프 열어놨고 썬루프 닫아보도록 할 건데 레일 상태 좋습니다. 잘 닫히고 잘 열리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었고, 밑에 쪽 보여주시면은 이렇게 선글라스 수납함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일반 룸미러, 뒤쪽으로 대시보드 컨디션 부착물 흔적 보이지 않고 깔끔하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센터페시아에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데 내비게이션 메뉴 같은 것들 터치 같은 거 한번 해볼 때
뭐 수업을 받으신 거예요?
네, 수업을 받고 예.
라디오 사운드도
네.
근데 좀
빵빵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터치 패널 같은 경우는 이상 없이 잘 반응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아래쪽에 비상등 버튼 존재하고 있고 라디오 컨트롤 한 번 더 있고 오토 에어컨 공조기 있습니다. 그래서 오토 버튼 딱 눌러주면은 트립창에 연동도 잘 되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1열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이쪽에서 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래쪽 보여주시면 수납함 들어가 있는데 12V 시가제 USB 단자함 있고요. 기어 콘솔 라인 쪽 보시면 2구 컵홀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전후방 감지기 센서 버튼, 뒤쪽으로 수납 공간 요 정도 있구나 까지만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후진기어 딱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었고, 이렇게 드라이빙 패키지까지 자리하고 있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나가서 엔진 사운드 들어볼 건데 차량의 엔진 미션 하체 컨디션은 정말 저를 믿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차 상태 너무 좋습니다. 빨리 가보실게요. 엔진룸 열어놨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엔진 사운드 뭐 제가 말씀드릴 게 없네요. 그냥 너무 정숙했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전혀 이상 없는 소리, 규칙적인 사운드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차량 2017년식에 주행거리 14만 킬로가량, 연간 2만보다 조금 더 타왔는데 그런 말이 있어요. 아예 주행을 안 한 차보다 주행을 많이 한 차가 관리가 더 잘 됐다. 그만큼 이 차량의 차량 컨디션 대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추가 옵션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는 녀석이구나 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전 무사고의 성능 올량호환 이 차량 1430만 원에 구독자 여러분들 전달드리고 있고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시거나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대표번호 문의 주시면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승모터스의 조준민들이었습니다. 필승!